오늘은 매니페스팅 제네레이터라는 타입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예요. 이제 manifesting generator란 마치 manifester와 generator를 합친 듯한 이름이죠. Manifester는 motor center가 목 센터와 연결되는 게 manifester였어요. 그리고 generator는 sacral center가 정의되는 게 generator가 되기 위한 조건이었죠. 근데 이 manifesting generator는 이 motor center 중에 이 sacral center, 이 sacral center가 목 센터와 연결된 경우에 manifesting generator가 됩니다. 줄여서 엠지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 몸에는 motor center가 총 네 개 있어요. Ego center, 감정 센터, sacral center, root center. 그 중에서 manifester는 sacral을 제외한 세 개의 motor center가 목 센터에 연결되어 있는 거고요. Manifesting generator는 이 sacral이 목 센터와 직간접적으로 연결되면 manifesting generator가 됩니다. 이 manifesting generator는 결국 generator로 분류가 돼요. 그래서 기본적인 전략, 기본적인 전략은 기다리기입니다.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자극을 기다리고 반응하는 거예요. 당연히, 당연히 올바른 결정을 했을 때 만족감을 느끼고 옳지 못한 not self의 결정을 했을 때는 좌절을 느낍니다. 이 manifester의 특성을 일부 갖고 있기 때문에 manifester의 올바른 결정의 결과물인 평화, 그리고 manifester의 not self 결정의 결과물인 분노, 이것을 함께 느낍니다. 이게 manifesting generator예요. Manifesting generator는 manifester의 특징을 한두 개만 가진 게 아니에요. Manifester의 특징 중에 하나, 굉장히 빠른 행동 기억하시나요? Manifesting generator도 manifester만큼 굉장히 빠른 사람입니다. 뭐 속도가 빠르기도 하고 그냥 삶 자체가 굉장히 바쁘기도 하지요. 특히 이렇게 삼십사 이십 카리스마 채널이 있는 manifesting generator의 경우에 sacral center가 목 센터에 직접 연결돼 있으므로 굉장히 빠르고 본인 스스로도 바쁘게 살아야 제대로 사는 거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물론 본인 자체도 이미 굉장히 바쁩니다.
하지만 본인이 제네레이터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돼요. 지구상에 있는 사람들 중에 약 육십육 퍼센트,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제네레이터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본인의 manifester적인 특성 때문에 에너지를 어떻게 할지 몰라 안달하거나 실수를 하기도 합니다. 특히 이 마인드에서 이 에너지를, 남아도는 에너지를 계속 분출하고자 하는 에너지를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걱정을 많이 하게 돼요. 그리고 그 걱정이 결정으로 이어지면 반드시 not self의 결정이 됩니다. 좌절과 분노를 함께 초래하게 되는 것이죠. 외부의 자극에 대해서 올바르게 반응한 이후에 본인의 에너지를 아낌없이 분출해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본인이 전혀 조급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Manifesting generator에게 어쩌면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이 제네레이터임을 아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제네레이터의 전략인 기다리기, 그리고 외부의 자극에 반응하기, 이것만 알고 계셔도 쉴 새 없이 끓어오르는 본인의 에너지를 올바른 반응과 올바른 결정을 통해서 필요한 곳에 아낌없이 분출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